백종원 선생님이 새로운 프로그램을 런칭하셨더라고. 범죄자들을 갱생하여 가게를 도와준다는 내용을 가진 레미제라블이란 프로그램인데, 사실 범죄자에 대한 비호감은 어쩔 수 없이 있고 커뮤니티나 유튜브 알고리즘이나 언급 안 되는 것을 보면 대중분들이 대부분 나랑 비슷한 생각들이신지 잘 안 보시는 것 같더라고. 나도 그래서 안 보려다가 그래도 내 마음속 스승님이신 백종원 선생님이 하시는 프로그램이니까 1월 어제 시청했거든. 근데 이 프로그램이 범죄자만 나오는 게 아니더라고. 사업 망한 사람, 자립준비 청년 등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많더라고. 마음속으로 응원하고 싶은 사람도 많았고. 그리고 이 프로그램에 내 노래를 피처링해주신 김국헌님이 나오는 거야. 회사의 소개로 피처링을 해주신 거라 직접적인 친분이 없고 내가 재판을 시작하면서 연락드리면 곤란하실 것 같아 연락을 드린 적은 없는데 이 프로그램에 나오신 걸 보고 엄청 응원하고 있어. 범죄 얘기하니 나는 심한 중범죄 중에 하나를 학폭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키워드가 있다면 관계거든. 과거에 나는 멘탈이 강한 편도 아니었고 지금은 행복정서에서 살고 있지만 어릴 땐 하루 종일 우울정서 속에 살았고, 예전 영상에서 말한 적이 있긴 한데 내 인생 타임라인을 대충 요약해보면 19살에 아버지 돌아가시고 20살에 부동산 팔려다가 소송당하고 24살에 데뷔하면서부터 3년 동안 매일같이 쓰레기라는 소리를 들었고 덕분에 공황, 미주신경성 실신도 생겼었고 힘들게 만든 어쿠스틱 콜라보란 팀 이름은 뺏겼고 29살엔 여러 이유로 당연히 군면제일 거라 믿었는데 현역 떠버려서 군대를 갔고 30살 상병이었는데 아이유님과 유인나님이 친누나네 놀러왔는데 난 군대에 있어서 못 가고 31살에 백수로 살면서 31살에 PC방 알바 시작하고 32살에 음악 쪽에 취직을 너무 하고 싶었는데 욕이나 처먹고 33살에 내 커리어를 인정받기 위해 재밌는 회사 재계약을 했고 39살에 소송을 시작하고 대충 이랬었는데 물론 나보다 어려운 상황에서 멘탈이 좋으셔서 행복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나는 아까 말했던 대로 멘탈이 좋은 편이 아니었어서 많이 힘들어했었거든. 살자 생각도 여러 번 하고 마지막 살자 생각이 아마 24, 5쯤이었는데 같이 살던 친구가 군에 입대하고 나서 월세를 혼자 감당하기 어렵더라고. 그래서 쌀국수집 알바를 시작을 했었는데 회사의 어떤 인물이 쓰레기처럼 기타 치는 새끼가 그런 거 할 시간에 연습을 해라, 그 시간에 곡을 써서 가져와라 쌩 지랄하고 알바 사장한테 전화한다고 하질 않나, 나한테는 계약 위반이라고 너희 새끼 소송에서 위약금 쳐물고 좆되게 만들어주마 이러고 있고 압박을 심하게 해서 결국 알바를 한 달 못 채우고 그만뒀어. 잠깐 딴 얘기로 혹시 요샌 당연히 없겠지만 이런 꼴 당하는 친구들 있으면 쫄지 말고 신고해. 표준계약서상으로도 생존권 침해는 해지 사유고 형사처벌 대상이니 경찰서 가서 신고하면 돼. 숙식을 제공해주는 회사면 모르겠지만 내가 아는 범위에선 아이돌을 제외한 회사에서는 숙식을 제공해주지 않기 때문에 생존권을 침해할 순 없어. 아무튼 그때 월세 20만원이 모자라서 아버지 돌아가신 후로는 처음으로 엄니한테 help를 쳤어. 엄마 월세가 모자란데 20만원만 줄 수 있어요? 했더니 엄마가 지금은 돈이 없어서 조금만 기다려주면 안 돼? 라고 하시는데 엄니한테 너무 죄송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그때는 공황이란 말을 몰랐지만 지나고 생각해보면 그때 처음 공황이 왔고 진짜 너무 살고 싶지가 않더라고. 나는 왜 부모 말 안 듣고 음악을 직업으로 선택해서 욕을 먹어가며 음악을 해야 되고 위약금이 걱정돼서 때려치지도 못하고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를 찾지 못하겠더라고. 아무튼 그때 도와준 게 내 친구들이었어. 두 명한테 진지하게 5만원만 꿔달라면서 상황을 얘기했더니 20명이 넘는 친구들이 5만원씩 보내주더라고. 그 돈으로 몇 개월을 버텼어. 돈 아껴보겠다고 예전부터 친구랑 같이 살 때 가끔 했던 방법인데 감자탕집에 냄비 큰 거 들고 가서 고기 조금만 주시고 국물만 많이 달라 그럼 가득 담아주셨거든. 그럼 마트에서 180원짜리 라면사리 사다가 감자탕 국물에 물을 섞어서 끓여 먹고 그런 식으로 식비를 아끼고. 생각해보니 이때 그래서 살이 많이 쪘네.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25살의 나. 프로필? 이건 데니안 선배님 라디오 나갔을 때. 뭐 이런 큰 것들이 아니어도 삶이 너무 힘들 때 항상 나를 구제해준 게 내 친구들이고 내 가족들이라서 나한테서 삶의 정의, 행복을 따질 때는 1번이 관계라고 생각해. 근데 학교 폭력은 그 유년 시절에 친구를 만드는 방법을 배우지 못하고 자라게 하는 것 같아. 내 기준에선 삶, 행복의 기준을 따지는 1번을 망친 사람들이지. 이게 누군가에겐 어릴 때의 장난이라고 해도 누군가에게는 용서가 되지 않는 행위인 거지. 유년기의 트라우마는 사람을 대하는 법에 두려움이 생기고 그래서 친구를 사귀는 방법을 모르고 자라게 되고 그럼 나처럼 나락에 빠졌을 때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있는 거잖아. 음악을 직업 삼으신 분들 중에도 학폭을 당하신 분들이 많아. 아이러니하게 학폭 같은 걸 당하면 기댈 곳이 음악밖에 없으니 노력하게 되고 몰입하다 보니 잘하게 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 나는 학폭은 아니고 은따는 당해봤어. 앞에 말한 5만원 꿔준 친구가 고등학교 2학년 때 밤중에 찾아오더니 산책을 하자더라고. 그러더니 자기가 수학학원을 다니는데 나랑 같은 고등학교 애를 만나서 반가운 마음에 김승재 아냐? 그랬더니 아, 걔 우리 반 왕따야 이러더래. 그래서 내가 걱정이 돼서 괜찮냐고 학원 끝나고 찾아왔더라고. 근데 되려 내가 나 왕따래? 했던 사건 정도는 있었어. 난 학교를 그렇게 많이 안 나가기도 했고 고등학교는 동아리 사람들이랑 워낙 친했어서 반에서 왕따 당하는 걸 인식 못하고 살았던 거지. 그래도 그런 말 들으니까 기분이 좋진 않더라. 이 반에서 나를 좋아하는 애들이 없다고 느껴지는 게. 그래서 직접적으로 왕따를 당하셨던 분들은 얼마나 힘드실지 예상이 안 돼. 아무튼 그래서 나는 학교 폭력이 엄청 중범죄라고 생각해. 그래서 학폭 연예인이 복귀를 하려면 무조건 피해 당사자에 대한 진심 어린 사과와 피해 당사자의 진심 어린 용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그건 피해 당사자만이 정할 수 있고 사실 본인이 용서 안 하신다면 안 해야지 뭐 어쩌겠어. 다만 연예인에 대한 여론이 아쉬운 게 피해 당사자가 용서했는지 또는 학교 폭력을 당한 것이 진짜인지까지 검색해보는 분들이 조금 적은 것 같더라. 꽤 근래에 곽튜브 학폭당했던 거 구라다라는 인터넷발 소설이 있었는데 사진이며 자료들도 하나도 없는 말 한마디로 곽튜브님 학교 폭력을 당했다는 사실이 구라다라는 말들이 떠돌았었잖아. 이후에 그게 거짓이었다라는 것을 알리기 전까지 얼마나 더 힘드셨을지 예상도 안 되더라고. 난 같은 이유로 어느 연예인 싸가지 없다더라 같은 말은 내가 당사자를 만나보기 전까지는 안 믿어. 그리고 직접 만났을 때 싸가지 없다고 생각한 연예인은 아직 한 명도 없고 솔직히 몇 명 만나보지도 못했지만 모든 일은 양측의 말을 듣기 전까진 피카츄 배나 만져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어. 뭐 비단 연예인뿐만이 아닌 모든 사건에 대해서 반대편 입장도 생각하고 반대편 입장이 나올 때까지 믿지 않는 편이기도 하고 나도 어쿠스틱 콜라보 재판에 관해서 인터뷰를 3번쯤 했는데 상대방이었던 대표의 변호사 번호를 알려주고 그쪽 입장도 같이 실어달라고 말씀드렸어. 그게 맞는 것 같아서. 판결이 나기 전까진 나도 그쪽도 주장일 뿐이니까. 물론 판결도 승소로 나오긴 했지만. 예전에 유튜버 흑자의 스님 영상을 보다가 MZ세대 직장 쉬었음에 관한 영상을 보고 해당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과거에 학폭 등으로 관계를 맺는 것이 어려워 취업을 못하고 쉬는 분들도 계신 것 같더라고. 난 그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은 게 여러 관계를 만드는 거야. 난 지금 누군가를 가르치는 사람이지만 누군가에게 배우기도 하고 있는 사람이고 누군가에겐 비즈니스 파트너이고 누군가에겐 사랑받는 사람이고 누군가에겐 사랑을 주는 사람이거든. 이 수많은 나라는 사람이 나를 나락에서 굴러나오게 해줬고 지금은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있으니 사람을 많이 만나고 수많은 나를 만들 수 있는 걸 엄청 추천해. 꼭 좋은 친구들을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어. 전혀 늦지 않았어. 난 38살에도 새로운 친구를 만나고 새로운 친구를 늘려나간 중이거든. 뭐가 되어도 좋아. 동호회도 좋고 동아리도 좋고 나처럼 음악하는 사람들이면 누군가에게 레슨을 받아도 좋고 돈 드는 게 싫으면 틴더해. 틴더가 짱이야.
예전 영상에 이어 2연속 틴더 얘기해서 광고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그냥 내가 해본 게 틴더라 추천하는 거고 뭐 어플 많잖아. 그중에 아무거나 쓰면 돼. 난 어플에서 만난 음악하는 친구들도 꽤 되는 편이라. 틴더 사용법은 우측 상단에 영상 걸어놓을게. 그거 보면 될 것 같고, 아만다는 쓰지마. 아만다는 처음 나왔을 때 해보려니까 2점 나와서 이용도 못해보.